안녕하세요. 엄마묵상TV의 에스더입니다. 제가 43살 때는 한참 재미있게 신학 공부를 하고 있었던 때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몸이 좀 이상한 거예요. 임신일 리는 없는데 그래도 산부인과에 찾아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애기네요. 딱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놀랬죠. 그런 모습을 본 선생님이 그러세요. 아니, 지금 불임으로 고통받는 부부가 얼마나 많은데 감사해야죠. 그러는 거예요. 맞습니다. 불임은 여성에게 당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큰 고통이고요. 특히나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매들에게는 믿음의 상처까지 주는 그런 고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볼 엘리사벳이 그런 경우인데요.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25절의 내용을 부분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제사장 아내였던 엘리사벳은요, 대단히 경건한 여인이었습니다. 원래 제사장들은 기본적으로 순결한 처녀 그리고 경건한 여인과 결혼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벳은 집안까지 좋아서 아론 지파의 후손이었던 거예요. 당시 제사장 아내감으로는 최고의 신부감이었겠죠. 그런데 그만 엘리사벳은요, 불임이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는요, 불임은 어떤 죄에 대한 심판이라는 사고가 강했습니다. 그러니 제사장 가정이었던 이 부부는 너무나도 수치스러웠고 특히 여성인 엘리사벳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라처럼 폐경이 된 것인지 본문이 밝히지 않으니까 잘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두 사람이 아이를 갖기에는 너무나 나이가 많아졌다는 겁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사라나 리브가나 한나의 심정이 나와 같았을까? 제사장인 남편도 역시 열심히 기도를 했지요. 하지만 이제는 체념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사벳은 계속적으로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굉장한 일이 일어났죠. 제사장 스가랴가 성전에서 거룩한 직무를 감당하고 있을 때 천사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리라. 그냥 자연 임신이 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굳이 천사를 보내서 이 엘리사벳 부부를 위로하시고 자신의 사랑을 나타내신 것 같습니다. 요한의 이름의 뜻은요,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이를 부를 때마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라는 말을 반복하게 되는 거겠죠.
자, 이 소식을 알게 된 부부는 손을 맞잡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을까요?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더 놀라운 것은 이 아이가 단순한 아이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난 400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왜냐하면 죄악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망했고 결국에는 포로까지 되어서 이제 겨우 귀환을 했는데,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의 고난 속에서 별로 배운 게 없는 것 같았어요. 포로의 원인이었던 우상숭배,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거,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거, 영적으로 무딘 거, 이 모든 것들을 반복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때가 되면 새 시대를 준비하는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엘리야가 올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세례 요한이 그 엘리야였던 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결국 주신 것은 너무 감사한데 주시려면 좀 진작에 주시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엘리사벳은 고통스러운 긴 세월을 보내야 됐지만 결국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됐던 거죠. 이제 노산인 엘리사벳은요, 5달 동안을 조용히 숨어 있었습니다. 젊은 여성에게도 위험한 임신 초기의 시간을 좀 더 조심스럽게 보내고, 또 더 깊은 이유는 아마도 하나님 앞에서 깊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신을 회개하고, 그리고 아이를 양육할 것에 대한 지혜를 구한다든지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섯째 달에 흥분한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찾아와요. 그때는 마리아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막 임신한 상태였어요. 물론 나중에 예수님과 세례 요한은 이제 그 세례를 베푸는 장소에서 만나게 되지만 사실은 이때가 처음 서로 만나게 된 거죠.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음성을 듣자마자 복중의 아기가 기쁨으로 막 뛰노는 겁니다. 드디어 아기를 낳았어요. 동네방네 난리가 났고 말하자면 그 당시에 뉴스의 헤드라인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아기를 보고 싶어 했고 이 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겠죠. 그리고 아기를 보고 여러 가지 위로의 말을 건네는 사람들을 보면서 엘리사벳은 또다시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수치의 시간이 기쁨과 자랑스러운 시간으로 바뀌는 것을 체험했을 겁니다. 또한 사람들은 이 아이가 장차 자라서 어떤 인물이 될지 많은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세례 요한은 건강하게 자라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았죠. 그리고 후에 예수님께서는 여인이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없다라고 세례 요한을 극찬을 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요, 엘리사벳의 심정을 누구보다 잘 이해할 어떤 엄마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다른 분들의 경우처럼 기꺼이 인터뷰에 응해주신 것을 감사드려요. 처음에는 20년이 넘은 이야기니까 기억이 좀 흐릿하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갑자기 엘리사벳의 수치에 대한 이야기가 <laughs> 나오니까 이 엄마가 눈물샘이 터졌어요. 정말로 많이 눈물을 흘리는 걸 보면서 저도 마음이 민망하고 아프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간증 시간이 돼가지고 저도 울면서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부부 교사였던 이 부부는요, 결혼 초기에는 주말 부부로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피임을 한 거죠. 그런데 피임을 푼 이후에 1년이 가도 또 여러 해가 지나도 아기가 생기지 않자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기나긴 터널에서 정말 남이 알지 못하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날 버리신 걸까? 그 버림받은 느낌이 굉장히 강했다고 그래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주눅이 들고 많이 우울해졌다고 합니다. 화살통에 화살이 많은 자는 복이 있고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그 말씀이 마음에 그렇게 아프더래요. 매달 혹시나 하지만 여성의 매직은 매달 계속됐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의 출산이나 돌잔치도 사실 가기가 어려웠는데요. 그것은 본인의 감정보다도 자신을 배려해 줘야 되는 다른 이들을 생각하니까 참 그게 이렇게 쉽지가 않더랍니다. 그런 와중에도 새벽 기도에 나가서 하나님 품에 안기면 하나님께서 막 위로를 해주시는 것 같더래요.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의 아픔을 안다. 하지만 현실로 돌아오면 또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는, 이렇게 기도의 위로와 고통의 현실이 반복적으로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5년 정도의 세월을 보내고서요, 망설였던 병원 검사를 해보았대요. 그랬더니 남편 쪽에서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더랍니다. 자연임신 확률이 거의 제로였대요. 그래서 아기를 원하면 시험관 아기를 시도를 해볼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런데 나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내가 왜 꼭 시험관 기술에 의존을 해야 되나. 마음이 슬펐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요, 시험관 아기도 모두 다가 성공을 하는 것이 아니고 많은 부부들이 성공하지 못하는 아픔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대요. 그래서 이 막막한 터널을 지날 길이 없어서 섬기던 교회 교인들, 그리고 알고 있는 모든 믿음의 지인들에게 다 연락을 해서 기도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 시험관 기술에 의존을 하지만요, 이번 딱 한 번입니다. 아니면 아닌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했다 그래요. 결과는 첫 시도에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두 사내 아이 쌍둥이를 얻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모두 잘 아시다시피 아기를 뱃속에 집어넣고 다닐 때가 편하지 한번 나오면 세상이 뒤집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엄마는요, 쌍둥이를 키우면서도 그게 결코 힘들게 느껴지지가 않았대요. 하나하나가 다 감사뿐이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 아기들이 건강하게 자라서요, 지금은 대한민국을 지키는 늠름한 군인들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부가 동일하게 우리가 그러한 쉽지 않은 시간을 보냈지만 바로 그러한 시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엎드렸을 뿐 아니라 그 아빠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만약에 아이들을 일찍 주셨다면 그 아이들이 자신의 우상이 되었을 것 같다고. 이러한 현대판 엘리사벳의 믿음과 하나님의 축복의 이야기는 우리를 좀 더 생생한 현장으로 인도하는 것 같습니다. 여인으로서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수치의 시간을 지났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속사의 귀한 여인으로 자리매김한 엘리사벳은 오늘도 우리에게 생생한 믿음의 도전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